자, 지난 시월 십육일자로 어, 유튜브 방송 고성국 티비가 갑작스럽게 동영상이 삭제됐습니다. 이 구체적 삭제 사유가 뭡니까? 짧게 대답해 주세요.
We, yeah, we acknowledge that the video that you mentioned was uh, taken down. Uh, it was taken down, just to be clear, mistakenly. Uh, after an appeal was uh, filed, uh, we immediately reinstated the video.
네, 저희는 말씀하신 해당 영상물에 대해서는 실수로 삭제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이의 제기가 들어오고 나서 즉각 다시 영상물을 복구하였습니다.
방금 얘기했듯이 그 실수라고 했는데 그 바로 다음날 언론 취재가 이어지고 국감에 다시 증인 채택하겠다 이런 얘기 나오니까 판단 착오라고 통보했다는데 무슨 판단을 어떻게 착오한 겁니까?
When it comes to video takedowns, we take this very, very seriously because we try to err on the side of freedom of expression. This is a principle that Google upholds. Given the scale of videos that are flagged, which is in the hundreds of thousands daily, we try our best uh, to make the right decisions. Uh, there are times where we don't get it perfect, and this is one of those times. Uh, but when that happens, we do provide an opportunity for appeal, and we immediately rectify the situation.
짧게 해주세요.
네, 저희는 비디오 영상물 삭제에 대해서는 원칙에 입각해서 굉장히 신중한 접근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어, 신고된 비디오 건만 하더라도 수십만 건에 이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방대한 양을 감안하건대 저희가 항상 완벽하기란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례도 약간 그런 실수에서 나타난 것 같고 이에 대한 이의 제기를 받고 저희는 바로 즉각 복구를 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삭제한 것도 이례적이고 하루 만에 또 바로 복구해 준 것도 아주 이례적입니다. 근데 이 삭제한 거가 어떤 면에서 이례적이냐면 하루 전날인 시월 십오일 날 민주당에서 어, 구글 코리아의 항의 방문에서 백사 건을 삭제해달라고 요구했다고 하는데 이 고성국 티비가 삭제 요구 목록에 있었습니까?
The video that you mentioned was not included on the list of videos that were submitted for our review.
예, 말씀하신 고성국 티비 영상물은 그 백사 건 리스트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 백사 건의 리스트 목록을 공개할 수 있습니까?
This, uh, list was, uh, requested, uh, directly to Google, uh, Korea. Uh, we're not, uh, sure if, uh, this list can be made, uh, public unless the owners of this list, uh, provide permission for us to do so.
예, 해당 리스트는 바로 직접 구글 코리아의 요청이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이 리스트를 공개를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저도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리스트를 소유한 쪽에서 이 공개 여부에 대해서 어, 결정을 내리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 고성국 티비에 대한 구글 코리아의 조치 이후에 에, 본 의원이 에, 우리나라의 유명한 일 인 미디어 유튜버들과 방송 간담회를 가진 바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구글 코리아에 요청한, 어, 유수의 유튜버들의 의견을 표현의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어, 제가 분명히 다시 한번 여기서, 어, 요구를 합니다. 이거에 대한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아, 첫 번째, 이 방송 정지 사유가 발생을 하면 구글의 어떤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인지 이 사유를 사전에 공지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어, 이에 대해서 일 인 미디어 측에 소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절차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합리적인 사유가 있다면 이를 반영해서 신속하게 방송 중단을 풀어줘야 할 겁니다. 지금 보면은 삼 개월 방송 중단을 하도록 하고 이의 제기를 해도 받아들여져도 통상 십오 일간 방송이 중단됩니다. 어, 이번에 그런, 그런 면에서 고성국 티비가 하루 만에 방송이 재개된 것이 아주 이례적이라고 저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를 존중하고자 하는 구글 측의 입장이라고 생각되고 이런 정책은 앞으로도 지속되어 주기를 바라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개선 사항을 수용할 생각이 있는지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your comment, uh, Honorable Congressman, around uh, the importance of upholding the value of freedom of expression. I also wanna, you know, offer uh, my appreciation for the sincere suggestions you are providing us in order to make even better efforts uh, to uh, im- continuously improve our process around taking down videos and providing creators with an opportunity to appeal and rectifying situations uh, that are mistakenly taken down immediately. So um, I will convey uh, these suggestions uh, to our headquarters. Um, this particular incident has been elevated to the highest levels, and so uh, hopefully we'll be able to, um, hopefully we'll be able to be able to discuss these matters and see how we can continue to do better.
네, 존경하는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어, 구글은 말씀하셨듯이 표현의 자유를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이를 존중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표현의 자유를 존중하고 우리의 전반적인 플랫폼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해주, 좋은 제안을 해주신 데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어, 이를 통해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비디오 삭제와 그 과정에서 이의제기 과정, 그리고 이것이 실수가 되었을 경우 이것을 복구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더 나은 프로세스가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해 주신 제안에 대해서는 저도 구글 본사에 어, 의견을 개진을 할 것이고, 이 문제, 이번 그 고성국 사건, 고성국 스캔들 같은 경우는 이 사태에 대해서는 저희 구글 본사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하셨던 그 제안에 대해서는 저희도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종근 의원님 질의합니다. 예.